너네 그 22번, 23번 대충 내가 다 해석해주면 지겨우니까 핵심만 얘기하면 항상 짝을 이루는 어떤 음식 듀오들이 있다고 했지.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예로 뭐 어디 나와 있더라? 아까 그 두 번째 줄에 보니까 뭐 egg하고 베이컨, 쿠키하고 밀크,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아침에 우리 신하가 먹었던 계란하고 빵 뭐 이런 것들, 그죠? 근데 봐봐. 소금, 케이크에 뭐가 잘 들어간다고요? 소금하고 black pepper, 후추가 이제 단짝이라고 나와 있었죠. 그죠? 자, 근데 봐봐. 소금 많이 먹으면 좋아, 안 좋아? 이 글에 따르면 안 좋다고 나와 있잖아. 그죠? 소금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요. 자, 근데 봐봐. 그 두 번째 단락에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줄 보세요. While로 시작하는 문장. While black pepper contains compounds like antioxidants. 그러면 저 antioxidant라는 게 산화 방지제, 노화 방지제 이런 뜻이에요. 거기다 compound 들어가 봐. Compound. 합성물이라고 적어. 후추라는 것이 합성물을 갖다가 포함하고 있대요. 어떤 합성물이냐면은 아까 노화 방지제와 같은. 노화 방지제 좋은 거야, 안 좋은 거야?
안 좋은 거.
에?
좋은 거?
좋은 거죠. 노화를 덜 되게 하는 거니까 후추 많이 먹어야 돼요. 선생님은요, 순댓국 먹을 때 후추를 그냥 막 퍼 붓는다고요. 안 늙으려고요. 자, 그 다음 문장. There is still insufficient data. 충분치 않은 데이터가 있습니다. Suggest black pepper is an effective treatment for any ailment. 어떠한 병에 대해서도 이 후추가 효과적인 치료법이다라고 말해주는 그런 증거가 뭐 이렇게 충분치 않다는 거야. 근데 봐봐. 어쨌거나 소금이 몸에 안 좋다고 해가지고 음식에서 소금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겠니? 맛이 없잖아. 나는 어렸을 때 그 뭐야, 우리 그 딸이 그 뭐야 그거 그 뭐죠 그거 그 소 이렇게 뼈 달인 물에다가 밥 먹는 거 뭐라 그러죠 그거? 하얀 그거 있잖아 뭐 곰탕 뭐 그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. 근데 얘가 가만히 봤더니 막 곰탕 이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곰탕에 뿌려 먹는 소금을 좋아하더라고. 소금을 막 넣어서 막 소금만 먹는 거야.
자, 소금을 안 넣으면 맛이 없어져. 그러면은 소금은 몸에 안 좋아. 그러면 그 대체물이 뭐여야 돼? 후추라는 거지, 이 사람은 지금. 후추를 넣으면은 그나마 괜찮다는 거잖아. 어딜 보냐면은 봐봐. 그 왼쪽 부분에서 밑에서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줄 봐봐. 소금을 안 먹게 했더니만 보세요. This can be difficult. 이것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Because 왜냐하면 food with less salt. 소금이 더 적게 들어가는 어떤 음식은 might not taste as good. 소금을 넣었을 때만큼 좋은 맛이 안 날 거기 때문입니다. 자, 여기서 봐봐. 여기가 핵심이야. This is where. 바로 여기가 지점입니다. 지점. 장소입니다. Spices like black pepper. 후추와 같은 양념들이 can make a huge difference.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. Because 왜냐하면 they can bring flavor. 이 후추라는 것이 flavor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Flavor 형광펜. 뭔 뜻이야?
맛과 향.
봐봐. Flavor. 맛. 맛을 가져올 수 있다고요. 무엇 없이? Without the health consequences. 건강상의 어떤 결과 없이. 건강상의 결과가 없다라는 얘기는 건강상의 어떤 안 좋은 거 없이. 자, 맨 마지막 문장. Black pepper can turn. Turn에다가 형광펜. 그 다음에 into 찾아서 형광펜. 자, 한 번만 따라해봐. Turn A into B.
Turn A into
A를 B로 바꾸다. 후추라는 것은 삐리리하게 blend한 음식을 very mild한 kick을 갖고 있는 무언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봐봐. 후추만의 어떤 약간 톡 쏘는 그런 게 있잖아. 뭔가 자극적인 그런 게 있잖아. 자극적인 맛이 있잖아. 그걸 지금 여기서는 지금 mild kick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. 그죠? 이런 무언가로 바꿔줍니다. 야, 봐봐. 소금을 안 넣었을 때, 소금을 안 넣었으니까 정말 맛이 없는데 후추 맛을 안 넣었으면 정말 더 맛이 없겠죠. 밋밋하겠죠. 여기 왜 그 두 번째 그 B 자리에 otherwise가 들어갔냐면 otherwise가 뭐겠니? 후추를 안 넣으면, 후추를 안 넣었을 때 거기 otherwise 적으세요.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, 후추를 안 넣으면, 여기서는 후추를 안 넣으면. 이해됐어요? 23번?
거기 선택지 23번에 선택지 1번에 digestion이 뭐야?
소화.
소화. 2번에 intake 섭취. 3번에 extraction. 이거 봐봐.
추출.
추출. 4번에 nibbling은 이거 봐봐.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오물오물 이렇게 좀 조금씩 좀 뜯어먹는 거 있잖아요. Nibble. 이거 좋아. 이건 몰라도 되고요. 5번 indulgence 적으세요. 탐닉. 무언가를 너무 많이 막 먹고 즐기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22번은 내가 안 해도 되겠죠? 22번에 그 substitute의 뜻이 뭐라고요? Substitute? Substitute? 내가 이거 적어놓지 않았나? 저기 있잖아. 저기 맨 끝에. 대체물. 그죠?